이번 시간에는 이제 한번 화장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제 약간 바람도 불고 하니까 건조해져서 어, 촉촉하게 눈가나 뭐 옆에 뭐 볼이나 붙일 수 있는 이제 아이 패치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 자, 준비물은 이제 이런 저울이랑 비커랑 그 다음에 용기들, 그 다음에 재료는 뭐 글리세린, 헥산디올, 히아루론산 이렇게 어, 정제수하고 들어갑니다. 자, 비커를 먼저 준비하시고요. 자, 이렇게 저울을 눌러주시면 저울에 올려주시고 영 점을 한번 눌러주시면 영이 되거든요. 거기에서 자, 제일 먼저 어, 정제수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플로럴 워터, 뭐 rose, rose water나 아니면 돈테반이나 이런 쪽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게 단가가 좀 세니까 선생님은 이제 어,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정제수나 그 다음에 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은 이십이고요. 이십 정도 부으시면 돼요. 자, 이십 정도 붓고 다시 영 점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글리세린을 넣는데, 글리세린 같은 경우에는 보습이나 흡수, 건조한 부분에 갈라진 부분에 좋아요. 이걸 적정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헥산디올이라는 거는 이제 방부제, 방부제는 아니지만 방부제 역할을 하고 보습성에 항균성에 우수해서 천연 추출물 보존제로 다양한 화장품이나 천연 추출물 이제 보존제에 많이 쓰여, 쓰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글리세린 먼저 이 그램을 넣겠습니다. 쪼르륵 넣고, 그 다음에 자, 헥산디올을 한번 넣겠습니다. 헥산디올은 일 그램 넣고, 자, 그 다음 히아루론산을 넣겠습니다. 히아루론산은 이 그램 쭉 넣었어요. 자, 히어, 히아루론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외부로부터 수분을 끌어당겨 수분을 고정시켜주는 이제 보험, 보습막을 형성해서 촉촉한 수분 관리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 했으면 꺼내서 이제 이런 이제 스패츌라 같은 게 작은 뭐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지만 이제 이런 걸로 한번 저어주시면 돼요. 아니면 유리막대로 이렇게 저어, 저어주시면 됩니다. 잘 섞은 다음에 자, 이렇게 물론 이제 뭐 다른 이제 오일이라든지 향을 조금 넣어도 되긴 하지만 선생님은 넣진 않겠어요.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이렇게 잘 저어준 다음에, 자, 친구들은 이제 비커가 없, 없으니까 여기 종이컵에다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어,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꽉꽉 채워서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자, 여러분들은 선생님 이렇게 용기에다가, 용기도 드릴 거예요. 용기에다가 뚜껑을 열면 요 안에다가, 자, 요거 지금 선생님이 지금 장갑을 끼웠거든요. 장갑이 없으면 비닐 장갑을 쓰셔도 돼요. 자, 한 장 두 장씩 넣어가면서 얘를 적셔주세요. 충분히 쭉 스며들게. 그러면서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라 이제 뭐 한 장씩 한 장씩 어, 적셔주기 위해서 한 장씩 한 장씩 아니면 두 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적셔주셔요. 이렇게. 그러면서 조금씩 농도를 맞춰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빨아주세요. 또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어, 패치를 이렇게 손 같은 거를 적셔 주셔요. 이렇게 적시고 난 뒤에 또 넣고 또 이렇게 넣어서 쓸 때는 이제 이게 다 스며들고 쓸 때는 뭐 음, 집게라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나무젓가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장갑을 끼고 비닐 장갑을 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부은 상태에서 얘를 한번 적셔주세요. 자, 적시고 뚜껑을 이렇게 닫고 중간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나눠준 이 스티커가 있을 거예요. 이제 뭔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죠? 자, 그래서 스티커를 떼서 붙여 볼게요. 자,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고, 어, 눈, 눈 밑이나 아니면 이제 뭐 이마, 뭐, 어, 볼 옆에, 입술 옆에 요런 데에다가 딱 붙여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시원하기도 하고, 뭐 냉장 보관해도 되지만 실온 보관도 가능하고요. 어, 그래도 뭐 보통 사용을 하면 일 년 정도는 사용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쓰기를 또 권장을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